안녕하세요, 혜아입니다. 오늘은 일월 십오일 금요일이고 저는 오늘로 삼십일 주 일 일차가 되었습니다. 네, 지금 이렇게 앉아있는 게 이제 힘이 들어요. 막 숨이 차고. 아이고, 어제 병원 검진 다녀왔거든요. 어제는 이제 삼십일 주차 접어드는 날이었고 특별히 한 건 없고 그냥 초음파 보고 애기 잘 있나만 보고 왔는데 어제 사실 제 컨디션이 좀 안 좋았어요. 왜냐면 그 전날 저녁에 먹은 걸 다 토하고 요새 다시 임신 초기가 된 것처럼 속이 너무 안 좋고 소화가 너무 안 돼서 진짜 너무 힘들거든요. 근데 그 전날 토하고 위가 계속 아프고 막 되게 컨디션이 안 좋은 상태로 아침에 병원을 갔어요. 근데 병원 가서 의사 선생님 딱 보니까 어제 선생님도 좀 컨디션이 안 좋아 보이시더라고요. 뭔가 되게 피곤해 보이고 힘들어 보이는 그걸 저도 느끼고 남편도 느꼈어요. 그랬는데 이제 딱 들어가서 선생님이 이제 근황을 물어보죠. 그러면서 속은 좀 괜찮냐 물어보는데 제가 보통 평소 같으면 그냥 네, 그냥 좀 힘든데 괜찮아요 이러고 말아요. 그냥 의사한테 나 힘든 얘기 잘 안 하거든요. 왜냐하면 저도 압니다. 내가 지금 이 힘든 건 임신해서 딸려오는 증상들이고 어쩔 수 없다는 걸, 내가 지금 힘든 걸 의사도 어떻게 해줄 수 없다는 걸 알고 있고, 내가 뭔가 지금 당장 어떤 조치를 취해야 하는 어떤 그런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, 그러니까 그 정도로 나쁜 상태는 아닌 걸 알고 어쩔 수 없는 증상인 걸 알기 때문에 내가 힘들다고 해봤자 저 의사 선생님이 나한테 특별히 해줄 게 없다. 너무 잘 알아요. 그래서 평소에는 뭐 이렇다 저렇다 너무 힘들어 뭐 이런 얘기 잘 안 하는데 어제는 그 전날 막 토하고 막 이런 게 너무 힘든 상태였기 때문에 저도 모르게 약간 하소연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. <gasps> 선생님 저 너무 힘들어요 막 이러면서 막 저 어제 먹은 거 다 토하고요 막 요새 속도 너무 안 좋고요 막 그랬는데 저희 선생님 스타일이 뭐 다른 의사 선생님 제가 만나본 적은 없지만 약간 친절은 하신데 뭐랄까 정말 자기 할 말만 하는 스타일이거든요. 그러니까 막 이렇게 이런저런 설명을 막 풀어서 먼저 막 이렇게 자세히 해주거나 그런 스타일은 아니고 제가 물어보는 거는 답을 친절하게 해주시는데 아, 이 산모한테 지금 이 얘기는 꼭 해야겠다. 아, 이거는 꼭 알아야겠다 하는 그런 것만 말씀을 해주시고 그 외에는 먼저 막 이렇게 구구절절 설명이나 어떤 뭐 어떤 공감이나 뭐 이런 걸 잘 해주진 않으세요. 그래서 제가 어제 너무 힘들다 했더니 선생님이 아, 뭐 아기가 많이 커져서 배가 불러서 그렇다 하면서 뭐 삼시세끼 잘 챙겨 드시고 뭐 힘들면 여섯 킬로그램 나와서 조금씩 나눠 드시고 기름진 거 먹지 말고 찬 거 먹지 말고 뭐 담백하게 드시고 뭐 다 아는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. 그 얘기를 제가 임신 초기 때부터 들었거든요. 근데 보통 같으면 제가 네 그냥 이러고 마, 말아요. 근데 어제는 갑자기 너무 억울한 거예요. 왜냐면 제가 지난 검진 때 저한테 체중 조절 이제부터 해야 된다고 그러셨잖아요. 그래서 제가 진짜 스트레스를 좀 받아가면서까지 식단을 관리를 했단 말이에요. 간식 같은 거, 과자, 빵 이런 것도 진짜 거의 안 먹고, 먹고 싶으면 진짜 약간 밥 대신 해가지고 먹거나, 밥도 배달 음식 같은 거 잘 안 시켜 먹고, 일부러 집에서 밥, 집밥해서 야채 같은 거, 뭐 양배추, 브로콜리 이런 거 삶아서 소고기 같은 거 구워서 일부러 막 그렇게 생각하면서 먹고, 양도 조금씩 먹고 막 했단 말이에요. 그렇게 먹었는데도 어젯밤에 토를 한 거예요. 그러니까 너무 막 억울하고 갑자기 짜증이 나고 막 그래가지고 제가 <laughs> 선생님한테 선생님 저 진짜 너무 억울해요 막 이러면서 막 그랬는데 선생님이 제 말을 딱 자르시면서 그러면 그냥 본인이 원래 속이 안 좋으신 거예요 이렇게 말을 하는데 할 말이 없대요. 맞거든요. 그냥 제가 원래 속이 안 좋아서 더 힘든 건 맞거든요. 하여튼 그랬어요. 그리고 또 막 제가 제왕절개를 물어봤어요. 제가 애기랑 저한테 아무 문제가 없어도 제가 원하면 해주시냐고. 선생님이 약간 둘러둘러서, 그러니까 약간 좋게 좋게 돌려서 말씀하시긴 하셨지만 결국 이런 얘기예요. 아직 그런 얘기하기에는 좀 이르고 또 아직 애기랑 뭐 문제 없는데 너 왜 굳이 제왕절개 하려고 하니? 약간 요런 느낌? 근데 그것도 그냥 평소 같으면 그냥 아, 네. 더 생각해 볼게요 이러고 말면 되는데 제가 그 말을 듣다가 아니 그래서 해주겠다는 거야 안 해주겠다는 거야 막 이런 생각이 들면서 아니 그러니까 그런 거 다 빼고요. 제가 원하면 해주시냐고요. 약간 저도 모르게 공격적으로 좀 말을 했나 봐요. 아 그래서 어제 약간 검진을 하면서 나도 컨디션 안 좋고 의사쌤도 컨디션 안 좋고 약간 서로 살짝 날이 선 듯한 그런 대화를 나누고 왔습니다. 아니 그리고 초음파 보는데 애기가 별로 크지가 않네요 이러시는 거예요. 아니 그러면 그래서 제가 아 애기가 좀 작다는 건가요? 그랬더니 아니 뭐 그렇게 작은 건 아니고 평균이긴 한데 그렇게 크진 않네요. 아니 그러면 이제 속으로 아니 그러니까 크다는 거야 작다는 거야. <laughs> 그러니까 선생님이 약간 그런 식으로 뭐랄까 약간 모호하게 말씀하시고 약간 웅얼웅얼 하시긴 해요. 아니 근데 친절하시거든요. 그리고 저는 뭐 그래요. 그냥 아 스타일인데 산모의 스타일이죠. 너무 또 의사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너무 친절, 과하게 친절하고 너무 막 약간 수다스럽게 너무 이제 저의 어떤 것들을 막 너무 이렇게 물어보고 너무 과하게 설명해주고 막 이러면 전 그것도 피곤했을 것 같, 같긴 하거든요. 그래서 이 선생님은 정말 필요한 얘기만 해주고 내가 물어보는 거에만 답해주고 어, 나 오히려 그게 좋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제는 살짝 짜증이 났었습니다. 근데 뭐 돌이켜 생각해보면 제가 일단 너무 예민한 상태였고 어제 선생님도 컨디션이 좀 안 좋아 보였고 의사도 사람인데 힘들고 그럴 수 있잖아요. 그리고 뭐 그렇게 막 나쁘게 말한 것도 아니에요. 그냥 제가 그렇게 받아들인 거죠. 그래서 뭐 어제 검진은 좀 그랬습니다. 근데 간호사 선생님이 그 사이에서 애쓰시더라고요. <laughs> 힘들 것 같아요. 의사, 자기 담당 의사 선생님 눈치도 봐야 되고 이 산모 눈치도 좀 봐야 되고 그래갖고 저한테 계속 그 간호사 선생님이 위로해주고 아이고 이 산모님 힘드시죠? 막 이렇게 막 공감해주고 막 제가 의사 선생님한테 그럼 뭘 먹어요? 막 이랬거든요. 뭐 이것도 먹지 말고 저것도 먹지 말고 막 이러길래 아니 그럼 뭘 먹어요? 선생님 저 밥을 먹어도 속이 안 좋아요. 막, 막 그랬더니 간호사 선생님이 토닥토닥 해주셨습니다. 네. 튼튼이는 잘 크고 있고요. 그 애기가 크지 않다는 게 그냥 체격이 크지 않은 것 같아요. 몸무게는 그냥 평균인 것 같거든요. 삼십일 주에 천오백 그램이었으니까 잘 크고 있고 이제 다음 검진은 이 주 뒤고요. 이 주 뒤에 저희가 이사를 가요. 그래서 이사 마치고 며칠 뒤에 가기로 했고 그때 가면 태동 검사를 한다고 하네요. 걱정이에요. 이사 날 제가 잘 버틸 수 있을지가 조금 걱정되긴 하는데 이사는 가야 되니까. 어쨌든 삼십일 주차 검진 후기였습니다. 다음 검진 후기로 또 뵙겠습니다.